작가는 이를 발버둥치듯 분투하는 작가로서의 노력을 보여주는 사진이라고 말했는데요. 그러한 치열한 몰두의 결과가 이번 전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작가님께서 어떤 노력으로 어떤 작품을 만드셨는지를 함께 그럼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일 전시장에 처음으로 들어오시게 되는 이 공간에는 드로잉과 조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특히 이 중에서 누군가 올 거야라는 문구를 되어 있는 작품의 제목이 되어 있는데 이 작품부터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.
네, 가나아트센터. 가나와는 특별한 인연이 있죠. 이번이 세 번째 전시. 그림, 평면 회화 작품.
이 작품은 이십 년 넘게 연구해온 작가의 친구가 췌장암을 진단받았다는 소식을 듣고 제작을 하게 된 작품입니다.
가나아트센터 일 전시실.
친구에 대한 사랑, 그리고 그녀가 사랑했던 호세의 그리고 그것을 그림으로 표현하고자 한 의미가 담겨있는 작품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어, 호세 같은 경우에는 언어가 너무 침묵과 고백의 공간에 파고드는 실험적 방식으로 이십일 세기의 베네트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작가인데요. 이 작가, 어, 그래서 이를 시오타 작가님은 공허, 끝없이 공허한 침묵 속에 담긴 불길함을 묘사하고 싶었다고 설명하셨습니다. 혹시 이에 대해서 추가로 말씀하고 싶으신 게 있으신가요?
아, 마지막 질문에 답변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혹시 뭔가 이 작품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다니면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작가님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에 몰아서 답변을
아, 아, 마지막에 한 번에 하신다고 하네요. 그럼 바로 옆에 있는 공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 전실로 올라갑니다. 걸어다니는 미술계 인플루언서 김달진.